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지환과 서바로. 서바로와 나지환 선수의 경기가 되겠고요. 나지환 선수가 레드 코스, 서바로 선수가 블루 코스입니다. 역시 고태현 레이싱 스쿨과 강민혁 레이싱 스쿨의 대결입니다. 출발합니다. 서바로가 턴을 먼저 들어가는 상황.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어요. 나지환이 따라붙습니다. 하지만 서바로 상당히 간격을 벌리고 있는 서바로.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어요. 서바로. 나지환. 하지만 나지환이 여기서 밀리면 안 되죠. 나지환 대단한 속도입니다.
주행 자체가 나지환이 대단히 빨라요. 역전을 가나요? 서바로. 하지만 다시 속도냅니다.
나지환, 서바로. 나지환 약간 빠른 상황. 서바로 따라붙고 있고요. 누가 먼저 들어오나요?
아! 서바로인가요? 서바로가 금메달을 가져갑니다. 나지환 선수 은메달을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